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영덕 강구항 도착합니다. 영덕 강구항입니다. 동광어시장, 동광어시장 출구. 참고하시면 돼요. 자, 한번 볼까요? 와,
뭐 드릴까요?
보는 거예요. 대성 회, 대게는 얼마씩 해요?
대게? 대게는 이래 다리 두 개에서 떨어지는 거는 키로에 육만 원, A급은 키로에 칠만 원인데 육만 오천 원까지.
이거 여기 거예요?
여기는 안 나오죠. 이거 예, 어제 들어왔는 건데 이거는 박달대게 너무 장도 좋고 맛있어요.
러시아지? 어, 수산물 엄청 종류가 많네. 이게 농어인가? 농어예요?
예, 너무
농어는 얼마예요?
사만 원, 삼만 오천 원까지.
아,
잡어 참돔, 광어 우럭, 참돔은 키로 사만 원씩, 참돔 농어는 키로 사만 원씩,
참돔 키로에 얼마씩 해요? 참돔 얼마씩 해요? 어? 저거 참돔은?
참돔도 키로 사만 원.
아,
요런 거는 잡어, 잡어하고, 요 가자미하고, 요 자연산 잡어 요런 거.
그건 가자미 아니야. 잡어는 키로 해서,
잡어는 키로 삼만 원.
아, 아. 포항의 수상.
요런 것도 키로 삼만 원. 광어.
그 두, 광어 아니야.
광어 요것도 키로 삼만 원.
아하. 알겠어요.
네, 갔다 오세요.
지금 영덕 대게는 안 나오고 러시아산 대게가 가득. 여기 제일 바쁘네. 그죠? 아. <laughs> 너무, 너, 오늘은 너무 잘 나오는데. <laughs> 마, 좀 깎아줘. 그 깎는 맛도 있어, 이게. 조금만 깎아. 뭐야, 이거? 돔? 자, 아, 자연산은 얼마씩 해, 키로에? 자연산은 얼마야, 키로에?
똑같은 가격으로 줘. 오빠애들은 더 싸게 줬어. 삼만 원 줬어.
아이고, 싸게 주셨네. 부산의 수산. 쌉니다. 고기 좋고. 이거 저거 아니야, 밀치?
얘는 얼마짜리야, 이거?
얘는 한 마리 큰 거는 일 킬로그램 반 정도 나가는 거는 삼만 원.
예.
요거 보- 그 보리숭어 지금 철이거든.
보리숭어철.
어. 이건 저 그런 거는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방어는?
방은 키로에 삼만 원.
어유, 검정 가오리가 여기 있네.
어, 가오리.
검정 가오리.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잘 안 나오잖아, 이거.
잘 안 나와.
제주에서 나온다는데.
어, 여기도 많이 나와. 다그 마리도 나고, 뭐,
오. 이야, 부산의 수산에 이 검정 가오리, 귀한 검정 가오리가 있습니다. 이거 얼마 지금?
이거는 오만 원.
한 마리 오만 원 되겠습니다.
색깔 좋나?
요거 간 하나 먹으면 딱 죽이는데.
십만 원만 받아.
농어도 있고, 참돔, 잡어, 쥐치.
이거 앞, 앞에 거 해드리고, 애가 올라갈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야 돼.
키로에 얼마?
십만 원.
키로에? 올라간 거 내려간 거예요?
지금 거의 평지가 돼 있어요. 십만 원.
아, 거기서 왔다 갔다 해요?
예.
이거는 브라운이고.
이건 브라운.
브라운은 어때?
브라운도 맛은 있는데 그래도 요거보다는 야가 더 맛있지.
그럼 얘는 가격이 싸다는 얘기네?
여기는 팔만 원.
키로에? 브라운은 팔만 원.
얘는 브라운.
블루는 십만 원 되겠습니다.
블루.
색깔이 달라요.
그렇다고 합니다. 블루, 그 다음에 레드. 와.
레드는 지금 안 나오고. 레드는 안 나오고.
여기는 부산 수산.
오빠.
친오빠?
네.
가짜 오빠.
올리시죠?
<laughs> 이제 한마디 해, 한마디. 이거 여기 거 아니잖아.
러시아 겁니다.
얼마예요, 키로에?
러시아.
키로에?
키로에 지금 여기 육만 원.
육만 원. 그럼 여기는 이제 지금부터 오십 일간 언제까지예요, 그럼?
오십 일간이니까.
오늘부터요?
네. 십오 일부터니까는 팔월 십오 일, 구월, 구월 초에 풀리네.
그, 그, 그동안은 이 홍게 안 나오네, 그럼?
네, 안 나옵니다.
영덕에서 홍게 오십 일간.
홍게.
오늘부터 홍게 안 나옵니다. 오늘 마지막입니다.
네.
복날에 뭐 드셔야 된다고? 대게 드시러 오세요. 대게.
대게.
강구로 오세요.
키로에 얼마?
복날에 대게 드시러 오세요.
키로에, 키로에 얼마요?
키로에 지금 육만 원.
쭉 올려봐요. 어, 여기입니다.
병옥입니다.
강옥이네. 여기는 강구항 어시장.
육만 원 쌌어. 대게 되고요.
대게 건어물이 많이 들어와 있네.
여기다 물어보니까 한 개. 이거는 원래는 여덟 마리인데, 막 이래갖고 한 번만 사기해서 열두 마리 오만 원.
홍, 이거 오늘 마지막이죠?
얘, 얘 있잖아요.
아니, 금옥이 아니야.
아, 얘가 맞아요.
그죠? 어머니도 안 나오셨네. 모녀 횟집도 안 나오고 왕십리 횟집이 나와 계시네. 성대 몇 마리예요? 성대.
근데요, 큰 거는 한 마리 만 원이고요. 네 마리, 다섯 마리 삼만 원.
아,
성게가 많이 비싸요. 안 오면 요래가 삼만 원.
저 오징어 저거 총알, 총알은, 총알.
이만 원.
몇 마리인데요? 둘, 넷, 여섯 마리?
한 마리 들어가면 삼만 원씩.
아, 아, 이 성대는 큰 거 엄청 크다. 왕십리 횟집. 알겠어요. 안 나오셨네. 대구 횟집도 안 나오시고. 부산 횟집.
좀 하세요. 동이라서 맛있는 거 한 마리.
안녕하세요. 부산 횟집 어머니 나오셨네. 이게 뭐야, 이거? 방어?
아니, 부추리.
부시, 부시리는 얼마, 이거?
방어는 겨울에. 큰 거 한 마리 삼만 원 가져요.
어, 아, 다 좋네.
진짜 좋아요. 요새는 이게 비싸. 맛이.
이게 다 부시리야, 이거?
예.
<laughs> 난리가 났다, 야.
몇 번 잡으려고.
부산 횟집. 아마 돌아보고. 모녀 횟집 어머니 안 나오셨습니다. 왜 이렇게 안 나오셨어? 반갑습니다. 일 번지 횟집. 이 보리숭어예요?
아니?
보리숭어?
숭어.
얼마씩 그거?
숭어 큰 거 한 마리 이만 원.
이만 원. 작은 거는?
아까 좀 했는 거는 그 모시 한 마리 만 원.
요건 부실이죠?
예, 부시리 요거는 돈.
그 참돔이에요?
참돔 자연산.
자, 와, 자연산 참돔 얼마 이거?
양식이 아니고 참돔 자연산. 요거 칠만 원.
우와, 좋네.
아이고, 우와, 하지 마세요. 그거 칠만 원인데. 뭐 비싸나. 우럭이 양식 한 마리 이만 원인데.
아니, 그러니까 크다고. 사이즈가.
이거는 비싸게 안 받아요.
어.
그렇게 이렇게 막 그래갖고.
일 번지 횟집입니다. 오늘 여기 어머니도 많이 안 나오셨어요?
고기 없어 못 나오네.
아, 팔고기가 없는구나.
아까 왔다 고기 없고 고기가 없어 살 데가 없어.
큰일이다. 팔고기가 없어서 못 나오셨어. 여기 인천래. 안녕하세요. 이 세트를 쫙 해놓으셨네, 이렇게. 얼마부터 있는 거예요? 얼마부터?
오, 오만 원짜리.
전부 다?
요거 오만 원, 삼만 원.
아, 성대 두 마리. 그 다음에 뭐야? 아, 저건가 가자미? 조그만 거 뭐야, 이거, 이거? 방어야?
부실이 세.
부시리 새끼. 와, 진짜 작다.
보리숭어가 많이 나와 있고. 요즘은 어때요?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아? 고기가 없는 거예요?
고기도 안 나고 손님도 없고.
사, 아, 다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다 그래.
예.
시작도 그렇죠.
그러니까 다 죽었어. 다들 힘들어. 어머니도 힘드시죠? 건어물도 그렇고. 여름에는 또 건어물이 더 그래. 저 안에는 텅 비었네. 와, 이게 방학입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학 따라가, 방학 따라갔어요.
예, 오랜만에 오네. 예?
방학이야?
아니.
<laughs> 여름방학. 내일부터 초복인데.
<laughs> 초목이라도 뭐 사람이 없습니다.
초복, 중복, 말복, 삼복인데 사람도 없고 고기도 없고. 고, 고기는 많네.
고기는 고기는 많습니다.
와, 얘네들은 어떡하는 거야? 이거 엄청 크다.
뭐 킬로당 오만 원이.
키로당 오만 원입니다. 이야, 주주수산. 대게. 홍게는 이제 안 나오죠, 이제.
홍게 금어기 들어갔습니다.
금어기 오십 일. 그 구월 한 중하순부터 나와요?
구월 초부터, 구월 초부터 나옵니다.
초부터? 어. 근데 얘네들 그, 호, 그 금어기가 지역에 따라 달라요?
강원도는 금어기가 그물로 잡는 것밖에 없습니다. 통발로는 못 잡습니다.
강원도 쪽에.
예.
그래서 거기, 아, 그래, 그렇구나.
그물로만 잡지 통발로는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통, 통,
여기는 이제 홍게는 전부 다 멀리 가서 통발로 이렇게 밑감 넣고 이렇게 들어오게 통발로 잡는데,
그거, 그게 이제 금어기가 들어간 거구나.
예, 강원도처럼 이제 그물로 잡는 거는 허용이 됩니다.
아. 아, 그래서 어제 내가 여기 삼초에서 얘기해보고 다음 주에 그물을 땡긴다는 거야.
예,
<laughs> 그 얘기구나.
그물로 당기를 생겼습니다.
아, 그 차이입니다. 야, 그럼 이제 홍게는 이, 저희 뭐야, 이쪽 강구항에서는 보기가 힘드네.
아니지. 그쪽에서 잡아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 저 위에서.
예.
어, 서로 상부상조 하네.
예, 잠수함 다 연결해가지고 다 들어옵니다.
그렇죠. 그럼 강원도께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어. 대게는 어때요?
대게는 지금 뭐 킬로당 뭐 오만, 육만 원 이렇게 나와요. 많이 비싸졌어요.
음, 또 올라갔네.
노량진에서도 지금 뭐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이렇게 나간다더라고요.
아, 노량진은 많이 비싸겠네.
노량진 수산시장 들고 올라가면은 그 수입업자들이 일, 저, 경매 보면은 뭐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이렇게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
우리 파는 거랑 거기랑 똑같아.
그래도 이쪽 오면 좀 싼, 싼 맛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많이 싸지.
많이 싸지.
예. 그 노량진 시장하고 여하고 비슷하다 그러면 여기 훨씬 더 싸지. <laughs>
지금 기름값이 엄청 비싼데. 어디 나왔어요? 어? 장사, 장사 접은 거야? 접었어? 그 뭐야? 보, 보여줘봐요.
뭐가 있나?
어, 대게. 대게 말고 별로 그닥 메리트 있는 게 없어요.
건수산. 어, 삼복더위에 뭐, 다 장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일, 내일부터 초복인데.
어, 그러게 말이에요. 장사가 요즘은 안 돼요.
초복. 초복에 먹을 거.
음, 코로나, 코로나 때가 더 나았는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또 이렇게 그 코로나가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예, 코로나가 재확산되기는 하긴 해도, 뭐 처음만큼 그렇게, 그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 어. 그렇게 해가 얼마 이거?
다들 걱- 여름에는 비수기라 가지고 다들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음, 겨울하고 달라가지고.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차려놓으면 얼마씩 하는 거야?
이거요? 어, 꼬물꼬물하네. <laughs> 지금은 뭘 추천해 만한 게 없어요.
뭐, 고, 별로 없네. 어.
응.
그래, 있는 대로 다 팔아야 되네.
왜 있는 거나 팔고, 여름에 조금 놀고. 이게 그래도 교수님 살이 많이 찌셨네.
배만 나왔어.
어이, 뭘 많이.
<laughs>
<laughs>
막걸리, 큰일 났어, 이거 뭐. 저녁마다 막걸리 뭐, 뭐 끊어버렸지.
네, 식사하셨어요까지는 게가 조금 많이 쌌는데 여름 휴가철 돌아오면서 대게 수입 대게만 의존해가 팔다 보니까 이제 단가가 조금 오르죠.
어.
그래도 서민들이 드시기에는 저번 달까지가 제일 좋았죠.
음. 아, 그 이제 여름에는 조금 단가가 좀 올라가네.
여름 휴가 때.
휴가 때.
여름 휴가 때. 이게 있는 종, 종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예, 종류가, 종류 자체가 많이 없다 보니까 키로에 사만 원.
아, 이건 좋은데. 키로에 사만 원짜리 이거?
예, 키로 사만 원, 거의 한 마리 사만 원 정도? 가격은 괜찮죠?
어.
가격은 괜찮아요.
가격은 싸네.
예, 저렴하게 판다는 지금.
키로에 사만 원, 이거 한 마리 아니야.
그죠? 키로가 일 킬로그램이니까.
올려봐요.
음.
올려봐.
올려드릴까요? 일 킬로그램.
사만 원이네. 묵직한.
예, 지금은 상가나 여기 시장이나 물건 자체가 다 똑같아요. 배수 수율이 다 좋아요. 음. 이제, 이제 우리 서민들이 이제 시장을 주로 많이 이용하긴 하는데 가끔 한 번은 이제 상가로 들어가는데 상가에는 인테리어 시설 비용이 모든 매대에 포함이 돼가 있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몸값이 조금 비쌀 경우가 많고 여기 시장에는 거의 완전히 솔직히 말해가지고 단골 다 해요. 십만 원 팔아가지고 한 만 원이나 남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팔아야 되는.
그렇지.
예.
그러면 여름철에는 지금 이제 그 국내산은 없는 거네.
국내산 이제 여름에, 여름에 가끔 나와요.
홍게대게 없어, 아예.
한 몇 번 나와요.
아, 아, 뭐, 그 먹인데 어떻게 잡아. 자, 저쪽에서 온다고 그러니, 맞아.
강원도, 아니, 가, 강원도에서 예, 입찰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맞아, 맞아. 아까 저기, 어, 그렇다고.
근데 이제 그게 조그맣죠. 요만하죠. 어.
그래서 지역별로 금옥이 기간이 다르니까
그게 반짝 한 달 보름 정도만 조업을 할 수가 있고 거기는. 어, 그게 다예요. 그러면 이제 여름에는 이제 랍스타, 킹크랩, 대게 이렇게. 대신에 이제 요래노래 드시는 드시는 동안에는 손님 손님들이 다음에 겨울에 오시면 오시면 전부 다 잠깐만 겨울에 오시면 전부 다 단골이 돼요.
요거 하나 들고 좀 보여줘. 앞뒤를, 앞뒤를. 앞뒤.
이게 이런 고기들 자체가 이제 어차피 수입이 고기가 더 나아요. 브랜드 박달보다는.
키로 사만 원짜리 건수산.
음.
좋아요. 얼굴 딱 가려지네.
아, 까까리 얼굴이 작은 것 같아.
<laughs> 딱 맞아요. 됐습니다.
응.
많이 파시고.
얼굴이 작은 것 같아.
삼, 초복, 중복, 삼복.
예. 이게 일을 열- 너무 이제 겨울에 하고 나니까 커져가지고 다 귀찮은 거예요.
음.
<laughs>
아무튼 여름 내내 장사 잘 하셔.
항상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제주도 갔다 왔어요?
아, 예. 아니요. 갈 시간은 없었어요.
아, 뭐 엄마 아프시, 아프, 아프시다 그랬잖아.
이, 엄마 많이 건강해졌다. 이 샘물이 자꾸 내려오는데 어떡해. <laughs> 샘물이 돈이 일, 이만 원도 아니고.
욕심을 조금 내려놔.
욕심은 아니고요.
<laughs> 그놈의 욕심 때문에 엄마도 못 보는 거야.
욕심은 아니고. 아니에요.
여기가 주주 사장님. 아따, 뭐 수신대게는 뭐, 소, 뭐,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뭐, 웨이, 웨이트 트레이닝 하네.
그냥 심, 그냥 심심해가지고.
<laughs> 와, 씨, 운동. 이거 여기 노, 잡아당겨서 놓으면은 그냥 작살이 나겠네, 작살이 나.
그쵸.
반갑습니다.
큰일 나요. 어차피 땡겨가 팍 넣으면.
그러니까 수신에서는 뭐 삼복더위에 추천할 만한 거.
어. 삼복더위에 추천할 만한, 만한 거, 추천할 만한 거.
어. 뭐 있는 거 이것밖에 없는데 이게 다 추천해야지 뭐 저기.
그렇죠. <laughs> 이거, 이거 대게, 대게, 홍게, 랍스타 이런 거밖에 추천할 드릴 게 없네.
<laughs> 그렇죠. 뭐 가격은 다 저쪽에서 다 얘기했으니까.
예. 비슷하고.
특별 서비스 뭐. 아.
윙크 한번 해주라 그래, 윙크.
<laughs>
자, 윙크 한번 해.
윙크, 윙크.
좋아요. <laughs>
도망가, 손님 도망가. <laughs>
언니 도망간대.
자, 대게 하나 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무더기로 놓고 이거 얼마씩 줄 알아 이거?
그냥 이거는 오만 원이에요. 다리가 좀 많이 떨어져서.
어, 막 갖다 그냥 무더기로 놨습니다.
막 갖다 그냥 무대기로.
그렇습니다. 이 옆에 건 아니죠?
옆집에는 했지.
집이네.
예, 여기는 한 가지밖에 못하니까.
그러니까 뭐 쓸만한 거 하나 들어요.
쓸만한 거 들어요.
아니, 랍스터 하나 들어.
랍스터 한 마리 좋다. 오 킬로그램 나간 오 킬로그램.
그렇지, 그렇지. 와, 크다.
우와.
오 킬로그램야?
오 킬로그램.
음, 그거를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그렇지. 우와.
진짜 커요.
아, 이쁘네.
<laughs>
<laughs> 참말로. 수신입니다. 여기는 수신대게.
예.
그래, 얼마짜리 이거? 키로에?
이거는 지금 키로 오만 원씩 하는데 이거 오 킬로그램 이십오만 원짜리.
오 킬로그램 이십오만 원짜리.
음.
필요하신 분 전화하세요.
네, 필요하시면 전화하세요.
바로 쪄가지고, 그죠?
네.
택배로 달려갑니다.
택배로 날립니다.
여기는, 아, 강구항 어시장 수신 그 다음 그 옆에 주주 수산입니다. 오해들 하지 마세요. 부부가 아닙니다. <laughs>
부부가 아닙니다.
어, 십 년 차이 난다네. <laughs> 오늘 저희 뭐 휴가, 휴가 하시는 분들이 많으네. 그죠?
예.
아무튼 여름 내내 장사 잘 하시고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하루 종일 앉아 있으니까 손님 없고 이러니까 그냥 <laughs> 이런 거는 그냥 쉽지요, 그냥.
아, 그래도 이거 머리 잘 썼어요. 어, 운동하셔야 돼. 서서 손님 없을 때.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상인들이 노력을 많이 하신다니까 많이들 오세요. 못 오시는 분은 전화하세요.
네. 전화하세요. 많이 오시고 화이팅! 더운 삼복더위에 화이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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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수고하십시오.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